자, 들어오다가 막, 자, 느리잖아. <laughs> 뭐해? 응, 그렇지. 그렇게. 응, 그렇게. 힘 빼. 힘 빼. 왜 마지막에 자꾸 힘을 줘? 힘 빼. 큐를 힘 빼. 힘이 하나도 없어야 돼. 힘이 있잖아, 지금 자꾸. 그냥 툭. 자, 봐봐, 해봐. 이렇게. 힘 빼라고, 이거 자꾸 힘 주지 말란 말이야. 힘 빼. 그냥 툭, 툭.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야. 이걸 더 멀리 멀리. 이렇게. 더 멀리 멀리. 이렇게. 해봐. 그렇지. 그리고 이제 됐어. 그렇게 자꾸 힘으로 치지 말라고. 마지막에 나갈 때 힘을 주잖아. 그대로 들어오다 툭. 그렇지. 그럼 죽는단 말이야. 공이 구름만 남게 된다. 그렇게 하는 모델을 만들어야 돼. 봐. 지금도 느려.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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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지금 그리고 뭐 그 온, 뭐 팔을 뭐 아까. <laughs> 어? 힘을 다 빼고 해봐. 그냥 힘을 다 빼고 툭, 툭, 툭. 그 틈에, 그 틈에. 자, 이제 되는데 아직도 투박하잖아. 잽을 칠 줄을 모르는 거야. 내가 손목을 여기서 손목을 탁 꺾어봐. 이렇게. 탁. 그렇지. 그러면 빠른 동작이 나올 거 아니야. 손목만 갖고, 그렇지. 거기서 그렇지. 그런 식으로. 손목을 내가 써서 내가 들어오던 거를 내보내고, 그 다음에 팔이 가는 거란 말이야.
손목을 써야 되는 거야.
그렇지. 이제 그런 동작이 나오잖아. 그 힘은, 뒤에 힘은 주지 말라고. <laughs> 뭐, 그냥 다이아, 공 아파. 툭툭 그 힘으로만, 그 스피드로만 큐가 계속 가게 해. 그냥. 툭, 툭. 그래, 이제 되잖아. 뭘 안 된다는 거야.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이제 회전 줘야 된다는 상황이잖아. 조금씩. 힘 빼고 힘을 더 줄라 그러지 말고 툭 그냥. 그렇지. 이제 회전 줘야지 맞는 공이 나오는 거다. 이거야. 지금 자꾸 먼저 일어나고 자꾸 뭔가 아직 불안함이 있어갖고 당점이 자꾸 위에 맞거든.
그러니까 내 공이 확 죽어버리는 거야. 더 죽어버리는 거야, 저기서.
끝까지 버티고.
그렇지. 내가 이 당점을 그대로 버티고 있으면 그냥 그대로 움직이고 이렇게 그냥 쉽게 공이 다니는데, 응?
어, 그러네.
응. 근데 지금 당점을 정확하게 못 치고 큐가 자꾸 들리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공이 얘가 씨, 나한테 있는 회전이 뭐지? 이걸 정확하게 얘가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애가 이상한 꾸럭꾸럭 하는 그런 움직임을 하는 거라고.
자세를.
그대로 하고 내가 힘 빼고 손목 스피드로 리드 한 다음에 그대로 쭉 던진다. 계속 던지기만 한다. 그렇지. 지금같이. 근데 아직도 마지막에 자꾸 힘을 얹어 주려고 하거든? 그러면 안 돼. 그러면 공이 회전이 살 수가 있다고. 더 가벼운 공으로 다니게끔, 힘을 줘서 더 공이 무거워지지 않게끔, 묵직한 공이 아니라 가볍게 들떠 있는 공을, 들떠 있는, 지금 회전이 먹은 거, 비틀고 치고 뭐 난리야. 마지막에 왜 이렇게 힘을 주냐고. 힘을 주지 마. 그냥 던지기만 해. 던지는 거. 내 능력권만 던지라고. 그렇지. 멀리 던질라 그러지 말고, 지금 내가 던질 수 있는 만큼만 던지라 이거야. 더 던지려고 자꾸 욕심을 내니까 가랭이가 찢어져 갖고 힘이 들어가잖아. 응? 짧게 던져도 상관없으니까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서 성질을 먼저 만들어. 그래, 이제 잘하네. 지금같이. 응.
하려고 그래서 그렇구나.
응. 그래, 이제 되잖아. 만들어지지? 짧게 그냥 툭 하라고 본인은 아주. 그래, 그렇게. 뭘 자꾸 이렇게 뭐 파워를 갖고서 뭘 하려고 덤비니까 안 되는 거지, 덤비니까.
마음은 이런 공은 항상
근데 힘으로 자꾸 내가 꺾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힘이 들어가는 거거든. 그게 아니라 두께를 정확하게 만들고 내가 공이 여기서 최대한 가뿐한 공이 이렇게 가게끔 쳐준다. 그러면 죽은 다음에는 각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죽은 공이니까 얘가 다시 살아날 수가 없잖아. 그렇지. 지금같이. 근데 마지막에 자꾸 억지로 세우지 말고 내 큐가 던져진 큐가 그냥 자연스럽게 서야 돼. 근데 자꾸 손으로 이렇게 억지로 세운다고. 그만큼 억지로 세우면 세우는 만큼의 뭐가 들어가? 악력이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럼 그게 배팅이지. 배팅이 강해지면 그조차도 가속이란 말이야. 배팅이 여기서 튕기는 데 활용이 될 수도 있지만 튕겨진 다음에 또 가속이 돼서 살아나가는 게 된다고. 그럼 그조차도 없어야 돼.
짧게 툭툭, 쭉 툭툭, 지금같이 이렇게 툭툭 그냥 친다. 이러지 말고. 어? 감속으로 치려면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들어가는 것보다 나오는 게 작다.
들어가는 거
지금 같은 경우는 내가 여기서 지금 좀 전에 이렇게 공이 있었지. 자, 공이 이렇게 섰어. 그럼 지금 내가 이 공을 맞춰서 들어가는 게 이렇게 들어갔으면 나가는 거 이렇게 나가잖아. 그럼 들어가는 게 더 작고 나가는 게 더 큰 각이잖아. 그럼 가속으로 치면 되는 거라고. 근데 내 공이 이렇게 서버려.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얘 맞고 들어가는 각들이 이렇게 다 누울 거 아니야. 그치? 그럼 근데 나가는 각은 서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거는 들어가는 거보다 나가는 각이 작은 거잖아, 반사각이. 이럴 때 감속을 치는 거다, 이거야. 이럴 때 내가 두께를 얇게 보더라도 내가 여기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가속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간다 그랬지, 이렇게. 그지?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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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주면 얘가 죽잖아, 이렇게.
아무 때나 들이대는 게 아니구나.
그렇지. 그게 공의 모양을 내가 판단을 해서, 아, 지금 만약에 공이 이렇게 섰어. 근데 이걸 감속을 치겠다? 그러면 틀린 거라고. 왜 그러냐면 감속을 치려면 거의 이렇게 들어가 줘야 되는 거야. 그래, 저기서 쓴다고. 이게 지금 되게 어렵잖아. 이렇게 들어가는 게 훨씬 쉽지 않냐?
예.
그치? 그러면 들어가는 <laughs> 나가는 게 커졌잖아.
아, 요게 요쪽으로 요렇게 가면은 얘기가 달라지구나.
그렇지. 그러면 이제는 내가 감속을 좀 잡아줘야 되는 거지. 그냥 쳐갖고는 회전이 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안 되지. 그러니까 그냥 치려면 역회전을 잡고 치든가 뭔가 이런 걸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게 할 필요 없이 내가 오히려 회전을 준 상태에서 이제 이건 감속으로 이렇게, 이렇게 쳐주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지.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디다 자꾸 들이대냐면
지금 뭐 뒤에 일 보지 말고 내가 여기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툭 이렇게 그냥 꺾여가는 걸 자꾸 해보라. 그래서 지금 같이 이렇게 세게 치는 게 아니라 힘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굴러가는 공을 자꾸 만들어야 되는 거야. 이걸 여기서 자꾸 힘으로 이렇게 치려 그러면 얘가 꺾은 다음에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생긴다고. 힘이 있긴 있으니까 내 공이. 그게 아니라 그냥 공을 그냥 타고 나갔다가 들어오게끔 이렇게 친다 생각하고. 얼마나 쉬우면 이렇게 맞겠냐. <laughs> 어?
그렇습니다.
하단 더 줘, 더. 지금은 더 주고, 들어오다 말고 간다. 툭, 툭, 약한 힘으로 툭. 자, 지금도 자꾸 힘을 주는 거거든. 손이 자꾸 힘을 자꾸 작용한, 팔이 다니는 거야, 팔이. 내가 손목만 리드를 하고, 나머지는 팔이 그냥 가는 거야. 손목만 한번 딱 리드를 하고, 나머지는 팔이 간다. 그렇지. 그렇게.
아, 이거 떠나야 돼.
내가 뭔가 힘을 더 주려고 자꾸 한단 말이야. 손목이 리드한 팔이 그냥 그대로 따라가야지. 여기서 자꾸 뭘 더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그냥 그대로 따라가라고. 그렇지. 지금같이 이렇게. 키스 좀 빼고, 아저씨. 아, 이게 이렇게 어렵나? 응? 키스를 빼려면은 내가 지금 얇으면 안 되잖아. 그제?
그 멍청하게 <laughs> 안 보니까.
두꺼운, 어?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자꾸 여기서 뭘 하니까 그런다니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쳐주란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그냥. 그럼 오잖아.
희한하네.
뭘 희한해. 뭐 그냥 오는 공인데.
남들도 다 이렇게 쳐요?
나만 치지. <laughs>
아, 이게 쉬워요, 이거.
그렇게 밑에 주지 말란 말이야. 무회전만 주고 얼마든지 스트로크로 공을 꺾을 수 있는 거니까. 그렇지. 근데 꺾을 수 있잖아. 이렇게. 파워만 이제 담아주면 되겠지.
파워를 담아주면 또 뭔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니 그 스피드를 이제 손목이 리드하는 스피드를 올리고 팔이 빵, 팔이 빵 그냥. 그리고 더 세게 치면서 문제가 생기면 당점을 더 올리라고. 그러면 돼. 그렇지. 이제 되잖아. 봐, 쉽지?
고시들 죽었어, 이제.